네, 안녕하십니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제 한국에 일 박 이 일 체류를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이제 회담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본부터 이제 들렀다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날은 다카이치 사나 신임 일본 총리와 회담을 갖고, 어, 이십구 일 날 경주에서 한미 정상회담, 음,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의 일정을 이제 소화하고, 삼십 일 날은 이제 시진핑 주석과 회담을 하고, 삼십일 일부터 양일간, 어, 이루어지는 경주 아펙 정상회 본회의는 이제 불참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때 뭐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투자 비중 구십 퍼센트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집중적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어, 수많은 코인 잠시 반짝였다가 어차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본류로 올 수밖에 없음을 알고, 어, 이제 금융권에서도, 기존에 있는 금융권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에, 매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나왔습니다. 제이피 모건에서 금년도 내에 대출 담보입니다. 여러분들 대출을 할 때 그 담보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은행에서 돈 빌릴 때 부동산을 보통 실질적인 담보를 잡죠. 맞아 안 맞아요? 그것을 값어치를 쳐서 이제 빌려주는 것처럼 이제 제이피 모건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갖고 있어도 대출을 해주는 시스템이 이제 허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에, 매집하는 열기가 더더욱 늘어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금의 시가총액이 이와 같이 사경입니다. 그죠? 사경. 자, 금의 시가총액, 이게 목표예요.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그런데 코인은 이 금의 시가총액의 십 배까지 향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주인공은 비트코인이냐 이더리움이냐 이 싸움이라고. 그런데 제가 십 년 전에 콕 집어서 비트코인 십팔만 원 하는 날 일억 간다고 여러분에게 노래 노래 불러드렸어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런데 이미 지금 일억은 훨씬 넘은 상태죠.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에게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다시 말씀드린 것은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을 제가 집중적으로 어, 금의 시가총액을 능가할 코인으로 콕 집어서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소한 십 년 내에 이제 이더리움이 일억 간다고까지 콕 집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많은 재무 전문가들과의 비교 평가를 반드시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정확하게 포착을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동안 끌고 왔던 이 아버지의 역할을 했던 비트코인은 점점점 음, 쇠락을 해 갈 것입니다. 떠오르는 어, 어머니의 역할을 집안에 있는 재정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어, 담당하는 어머니의 역할이 이제 올라갈 것이다. 아시겠죠? 무슨 사회? 모계 사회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의미로 코인도 이제 이더리움이 이제 대장이 되는 시대가 곧 온다 는 것을 미리 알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비밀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투자 비중 구십 퍼센트 이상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는데, 자, 비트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잔 말이야. 예전에 고점이었던 자리를 넘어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맞아, 안 맞아요? 자, 그런 마인드로 이제 떠오르고 있는, 어, 코인 시장의 최고의 에, 자산인 이더리움이 전 고점을 아직도 못 뚫고 있는 이 시점에 있을 때 제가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죠. 모든 적금 해약하고 모든 부동산 싹 다 팔고 이더리움 사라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십 년 내에 일억 간다고까지, 이게 최소입니다. 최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